Hi, Razkids friends. This is Kelly. 안녕, 라즈키즈 친구들. 반가워요. 켈리예요. 신나는 영어 배우기 시간이 돌아왔어요. 우리 먼저 지난 시간에 냈던 퀴즈 기억하나요? 내 염소는 큰 책을 먹었어 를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물어봤어요. 답을 크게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맞았어요. 바로 My goat ate the big book 이었어요. 참 잘했어요. 오늘 원서는 짜잔! 바로 My clothes are too small 이에요. 오늘 영상 마지막 시간에도 퀴즈가 있으니까 저 켈리와 함께 신나게 달려봐요. 어? 프레디 친구가 거실 벽 앞에 서 있어요. 무슨 일일까요? 와, 이것 봐. 이번 여름에도 키가 이렇게 컸어. <laughs> 기분 좋은데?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옷이 맞으려나 모르겠네. 옷이 맞는지 좀 입어봐야겠어. 아, 프레디 친구가 키가 커서 예전 옷이 맞는지 입어보려고 하네요. 그럼 오늘 이야기와 관련된 단어를 먼저 알아볼까요? 준비됐나요? Let's go!
Old.
오래된,
Small.
작은,
Sweatshirt.
운동복 상의,
Pants.
바지,
Socks.
양말 여러 개. 친구들, 오늘 나오는 단어 잘 봤나요? Good! 그럼 키가 훌쩍 자란 프레디가 어떤 옷을 입어보는지 같이 알아봐요. 준비됐나요? Let's go! 우리 먼저 내 오래된 뭐뭐는 너무 작아 라는 표현 같이 알아봐요. 짠! 여기 문장 표현 카드가 있어요. 같이 볼까요?
My old
내 오래된 뭐뭐는
is are too small.
너무 작아.
My old is are too small.
내 오래된 뭐뭐는 너무 작아. 친구들, 너무 작아 라고 할 때 너무는 영어로 too 라고 해요. 그리고 뭐뭐가 하나일 때는 is와 are 중에서 is 라고 말하고 두 개 이상일 때는 are 이라고 말해요. 이 문장 표현 꼭 기억하면서 책을 같이 봐요. 준비됐나요? Let's go! 프레디가 가지고 있던 운동복 상의를 입어보는데 키가 자라서 이제는 너무 작아요. 친구들, 아까 운동복 상의는 영어로 뭐라고 했어요?
Sweatshirt.
아까 작은는 영어로 small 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너무 작은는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Too small.
그럼 내 오래된 운동복 상의는 와 너무 작아 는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My old sweatshirt
내 오래된 운동복 상의는
is too small.
너무 작아. 운동복 상의는 하나니까 is 라고 말해야 돼요. 그럼 문장 따라해 볼까요? My old sweatshirt is too small. My old sweatshirt is too small.
My old sweatshirt is too small.
내 오래된 운동복 상의는 너무 작아. 겨우 입었네. 어디 보자. 아, 소매도 짧고 지퍼가 잠궈지지도 않네. 그럼 큰 소리로 문장 말해볼까요? My old sweatshirt is too small. My old sweatshirt is too small. 그럼 프레디가 또 어떤 옷을 입어볼까요?
이번엔 바지도 너무 작아요. 친구들, 바지를 영어로 뭐라고요?
Pants.
그럼 내 오래된 바지는 와 너무 작아 를 영어로 각각 어떻게 말할까요?
My old pants
내 오래된 바지는
are too small.
너무 작아. 친구들, 바지는 여러 개를 나타내는 s가 뒤에 붙기 때문에 are 이라고 말해야 돼요. 그럼 문장 따라해봐요. My old pants are too small. My old pants are too small.
My old pants are too small.
내 오래된 바지는 너무 작아. 으차! 에휴, 겨우 입었는데, 아휴, 바지가 틀어지겠네. 단추도 안 잠기고, 아끼는 바지였는데 아깝다. 이런, 프레디가 아끼는 바지도 너무 작아서 입기 힘들어요. 그럼 큰 소리로 말해볼까요? Repeat after me. My old pants are too small. My old pants are too small. 그럼 다음 그림을 볼까요? 프레디가 이번엔 서랍에 있던 오래된 양말 한 켤레를 꺼내서 입어봤는데 프레디한테는 너무 작아져 버렸네요. 양말 여러 개를 영어로 뭐라고요?
Socks.
그럼 내 오래된 양말은 너무 작아 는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My old socks are too small.
내 오래된 양말은 너무 작아. 키도 크니까 발도 커져서 양말에 구멍이 나겠네. 양말도 새로 사야겠어.
아하, 오래된 양말도 프레디한테는 애기 양말처럼 정말 작아졌네요. 여기서 양말이 한 짝이 아니라 두 짝이니까 is가 아니라 are 이라고 말해야 돼요. 그럼 큰 소리로 말해볼까요? Repeat after me. My old socks are too small. My old socks are too small. 운동복 상의와 작은는 각각 뭐라고 말하나요? Right, sweatshirt, 그리고 small 이에요.
My old sweatshirt is too small.
바지는 영어로 뭐라고요? Good job! Pants 에요.
My old pants are too small.
양말 여러 개는 영어로 뭐라고 했어요? Perfect! Socks 에요.
My old socks are too small.
오늘 이렇게 어떤 옷이 너무 작다는 표현 알아봤어요. 친구들, 그럼 이제부터 내 오래된 뭐뭐는 너무 작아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겠죠? 짠! 이제 바로 퀴즈 시간이에요. 내 오래된 모자는 너무 작아 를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다음 학습 영상 시간에 답을 같이 확인해봐요. 힌트는 My clothes are too small. 책을 보면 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Spring Cleaning, 봄맞이 대청소라는 원서를 같이 볼 거예요. 책을 미리 읽어보고 오면 참 좋겠죠? 그럼 라즈키즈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라즈키즈!